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삼 기 교육생 최승현입니다.
아, 네, 저는 신영시장에서 신한건어물을 운영하는 조미용입니다.
저희가 오늘 신영시장에서 live commerce를 했는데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또 짧지만은 않은 저희만의 역사가 있었죠.
음.
맛있는 곱창기까지 먹으면서 방송해서 <laughs> 너무나도 행복했고요. 우리 대표님도 한마디.
지금도 약간 떨려요.
아유.
근데 또 그게 매력이죠. 우리 예쁘고 싹싹한 이런 아가씨랑 하게 돼서 제가 영광입니다.
네. 아유, 네, 저 너무 잘해주셔서 행복했습니다.
<laughs> 재밌었어요. 좋고. 아.
안녕하세요. 저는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삼 기 교육생 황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영시장에서 옛날 한과를 운영하고 있는 손미경입니다.
오늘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이 활동을 통해서 신영시장에서 live commerce를 진행을 했는데요. 소중한 경험을 얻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소상공인 대표님께서 직접 나와서 출연해 주셨기 때문에 정말 뜻깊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요, 어, 이쁜 아가씨하고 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네. <laughs>
이런 경험을 전에는 못 모르고 했는데 이 횟수가 지금 네 번째인가 하거든요.
와, 네.
하면 할수록 더 어려운 것 같고 <laughs> 그렇습니다.
아, 그쵸.
신영시장에 많이 알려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들마루 순댓국의 곱창볶음 방송을 진행했던 쇼호스트 김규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들마루 순댓국의 대표 김혜숙입니다. 방송이란 건 항상 긴장되는 것 같아요. 긴장 속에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저도 따라가면서 열심히 했는데 오늘 여러분들 만나서 즐거웠습니다.
아, 네. 아, 네. 아, 저도 오늘 이렇게 너무나 미인이신 사장님과 함께 방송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신영시장에 처음 와봤는데 정말 넓고 쾌적하고 너무 맛있는 것도 많고요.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지역 경제까지 활성화되는 것까지 이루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방송 너무 즐겁게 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김태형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신영시장 애플앤치킨을 운영하고 있는 김수자라고 합니다.
네, 오늘 좋은 기회로 이렇게 대한민국 일 등 스마트 전통시장 신영시장에서 live commerce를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반응도 좋고 정말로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너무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태영 씨랑 한 게 너무 재밌었고요.
네, 감사합니다.
또 만남도 즐거웠고요.
네.
저희 제품 소개하면서도 반응들이 너무 좋으셔서 저도 굉장히 흐뭇하고 좋습니다. 아이들 손잡고 신영시장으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오세요.
감사합니다.
신영시장 화이팅!
신영시장 화이팅!